구일 오후 세 시 국회에서 여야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안 표결을 할 예정입니다. 탄핵소추안 발의는 이천사 년 노무현 대통령에 이어서 헌정사상 두 번째인데요. 대통령 탄핵 같은 말인데 그때와 지금 그 의미는 굉장히 다른 것 같습니다. 이천사 년 당시에 여론조사에 따르면 탄핵 반대 비율이 칠십 퍼센트로 절반 이상이었습니다. 탄핵을 반대하는 촛불이 광화문을 가득 메웠었는데 지금은 탄핵을 촉구하는 촛불이 광화문 일대에 횃불로 번진 상황입니다. 현재 대통령 지지율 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면서 국민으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천사 년 당시에 한나라당과 새천년 민주당, 자유민주연합이 가세를 해서 대통령 탄핵을 추진했었죠. 탄핵 이유는 총선에서 열린 우리당을 지지해줄 것으로 기대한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발언이 선거법 위반이라는 주장이었는데요. 현재 박근혜 대통령 상황은 검찰이 대통령을 피의자로 입건한 상태죠. 직권남용과 공무상 비밀 누설, 강요 등의 국정농단이 탄핵의 이유입니다. 이천사 년 국회 법제사법위원장을 맡았던 김기춘 위원장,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에 탄핵 소추위원으로 앞장섰었는데 이천십육 년인 지금 최순실 국정농단 청문회 증인으로 출석을 해서 해명을 했고 또 특검을 앞두고 있는데 그때랑 지금 참 대비되는 모습이죠. 박근혜 대통령 역시 이천사 년 노무현 대통령의 탄핵안에 찬성표를 던졌었는데요. 그 후 십이 년이 지나고 운명이 바뀌었습니다. 정권 사 년 차에 탄핵 당사자로 전락했습니다. 현재 탄핵에 필요한 가결 정족수 이백 석입니다. 야당 백칠십이 석에 여당이 최소 스물여덟 석이 확보가 된다면 탄핵안이 가결됩니다. 탄핵 가결 무난해 보이지만 부결 시 새누리당은 책임론과 후폭풍이 뒤따를 것이고 정국의 혼란은 극대화될 것입니다. 가결이 된다면 빠르면 내년 봄 대선을 치르게 될 대한민국입니다. 촛불 민심이 만들어낸 헌정사상 초유의 역사가 오늘 쓰여집니다.